자, 오늘 감마앱 강의는 지금 현재 삼성인재개발원에서 이제 삼성그룹에 근무하는 분들 대상으로 이런 업무 효율화 강의를 하고 있는 우리 이도혜 강사님이 오셔서 감마앱으로 우리 파워포인트를 삼 분 만에 만드는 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모시겠습니다. 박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도혜 강사라고 하고 있고요. 아까 전에 구글 크롬 브라우저 다들 가셨죠? 네, 그러면 구글 크롬 브라우저로 와주세요. 구글 크롬 브라우저에서 감마 앱이라고 입력을 해주세요. 감마 앱. 네, 감마 앱 입력하시면 바로 영어로 감마 앱이라고 나옵니다.
그래요? 알려드릴게요.
네, 아직 못 왔다 하시는 분 계실까요?
이거 그 강의하면서 많이
다들 오셨어요? 네, 혹시 아직 못 왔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
강의
네, 그러면 누르세요. 감마 앱을 누르시면 Sign up for free 나옵니다. 그쵸? 눌러주세요.
공문서 작성을 마지막으로 마칠 테니까
누르시면 Continue with Google 보이시죠? 네, Continue with Google 눌러주세요.
무시하고
그럼 구글로 여러분 구글 계정으로 가입을 해주세요. 네, 기다려 드릴게요.
다시 올려드려요?
보시면 계정 선택해서 여러분께서 그 계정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감마 앱 서비스로 로그인 하면서 예, 계속, 그 다음은 계속을 눌러주세요. 네, 다들 따라오고 계신가요? 네, 힘드신 분들은 네, 손 들어주시면 연구원분들이 도와주실 겁니다. 또 여기에서 가입할 때 환영합니다 하면서 뭐가 나와요. 작업 공간 이름에 여러분 성함을 적어주세요. 성함 적어주시고, 그래서 작업 공간 만들기 네, 눌러주세요. 다 가입이 완료가 되실 거예요. 뭐 감마를 어떻게 사용할 계획이신가요? 보이면요. 네, 아무거나 눌러주세요. 네, 업무용, 교육용, 개인용 아무거나 눌러주세요.
그 금선생 거.
본인의 직무를 가장 잘 설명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네, 아무거나 눌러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시작하다까지 누르신 분들은 채팅창에 오 번을 눌러주세요. 네, 지금 오 번 좋습니다. 네, 지금 다섯 분, 네, 열 분, 이제 아주 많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지금 한 열다섯 분 되신 것 같고요. 좋아요. 네, 감마앱은 현장에서 굉장히 좋아하세요. 네, 여러분들이 어떤 보고서 쓸 때도 좋지만 내가 어떤 아이디어에 대해서 좀 개요를 원할 때에도 네, 굉장히 좋습니다. 또 심지어 저 같은 경우는 책을 쓸 때 어, 책에 대한 아이디어, 개요가 필요할 때도 사용하기도 합니다. 네, 이제는 정말 일 분 안에 끝날 수가 있습니다. 네, 저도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가, 여기 구글 크롬 브라우저의 장점은 한번 네, 가입을 하면 또다시 로그인할 때 엄청 쉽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가입할 때 사백 크레딧이 들어오시는데요. 네, 계속 다른 계정으로 만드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새로 만들기 보이시나요 혹시? 네, 새로 만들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서 생성, 텍스트로 붙여넣기, 파일 가져오기 보이시죠? 네, 우리는 가볍게 제일 인기가 많은 생성을 누르겠습니다. 네, 누르시면 프레젠테이션 보이시죠? 이게 웹사이트 문서도 만들 수 있는데 우리는 가볍게 프레젠테이션을 만들게요. 여기 보면 카드가 여덟 개 카드 보이시죠? 네, 꺽쇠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꺽쇠 버튼 누르시면 열 개 카드까지는 무료예요. 그러니까 네, 열 개 카드 누르시고 나는 영어로 하고 싶다 하시면 영어를 선택해도 됩니다. 네, 다양한 언어도 지원이 가능해요. 일단 우리는 한국어를 누르시고 무엇을 만들지 주제나 한 줄 설명을 적어주세요. 저는 여기에다가 공직자의 청렴이라고 적을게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관심사를 적어주세요. 내가 만약에 헤어에 관심이 있다. 그럼 헤어에 관련된 거, 그럼 관련된 그림이 나와요. 일단 저는 공직자의, 공직자의 청렴하고 쓸게요. 청렴. 그래서 주제 그리고 한 줄 요약 적어주세요. 이제 개요 생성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열 가지가 나오죠? 네, 나중에 피씨로 가시면 또 고칠 수 있어요. 네, 이 상태에서 우리가 아래 설정 보세요. 설정.
매일 밤 내게 날아가.
오늘도 이 아이와 함께 <laughs> 이동합니다.